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의 학위 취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또한 졸업생 여러분이 오늘 이 자랑스러운 자리에 오기까지 격려와 도움을 아끼지 않으신 졸업생의 가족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대학의 교수님 및 행정직원 여러분에게도 수고에 대한 인사를 드립니다. 졸업을 계기로 새해 출발을 하게 된 졸업생 여러분에게 저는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지금 우리 사회는 빠른 속도로 사 차 산업혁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급속한 사회 변화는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하였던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고 있으며, 이는 우리에게 위협과 동시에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위협과 기회의 양면이 존재하는 상황에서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과감한 도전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그리 많은 시간이 주어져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본 대학에서 도전했듯이 지금 바로 새로움에 도전하십시오. 둘째는 세상의 빠른 변화는 대학에서 배웠던 지식에 대한 진보와 속도가 엄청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분야를 습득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만큼 평생교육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시대에 되어 있습니다. 대학 졸업 후 대학원으로의 진학뿐만 아니라 우리 대학의 또 다른 학과로 다시 편입하는 졸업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익힌다는 마음가짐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평생교육에 자기 자신이 늘 준비가 되었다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모든 실행에는 반드시 성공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목적을 성취하지 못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을 키워나가시기 바랍니다. 회복 탄력성은 실행과 실패에 대한 인식을 도약의 발판으로 삼아 더 높이 뛰어오르는 마음의 근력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 평생 학습, 회복 탄력성 등 세 가지를 강조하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졸업 후 새로운 사회생활을 하면서 어려운 순간을 맞이할 때마다 이 세 가지 의미를 새겨본다면 힘든 난관도 이겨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큰 혼란을 가져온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인류에게 가져다준 재앙의 피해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완전히 종식되기까지는 스스로를 잘 보존하여 이런 시기를 잘 넘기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 자기 자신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학위 취득을 축하드리며 모든 화신사이버대학교의 전 교직원들과 함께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졸업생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